네, 556강 봉기공 장기공, 천부경역학 개운법. 이 기공은 이제 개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자기 운명의 개운, 자기 운명의 주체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느님? 부모님? 어디 있을까요? 자기 안에 어딘가 있겠죠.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공의 첫째는 자기 몸에 있어요. 몸을 조절하는 거예요. 운이 안 좋아지면 몸이 탁해지거든. 몸이 탁해지니까 탁한 인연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탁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돈도 투명한 돈이 있고 돈 세탁, 어두운 돈이 있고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사람도 맑은 사람이 있고 탁한 사람이 있고 그렇듯이. 그래서 자기 몸을 자기가 정화해서 맑게 하는 방법, 신명을 살려서 밝게 하는 방법. 그래서 영이 막 밝아지게. 그래서 나의 영혼이 거울처럼 반사가 돼서 이렇게 밝은 인연과 운명을 부르는데 목적이 있어요. 이 개운법은. 그래서 개운법은 어디 멀리서 신을 찾고 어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체니까 내 몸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개운, 열리게, 혈이 열리게, 혈이 열려야 기가 돌아요. 기가 돌아야 신이 밝아지는 거예요. 이런 기전을 이제 연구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제 엑기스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21일 기공법 안에 이제 들어와 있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21일 기공을 하려면 이제 그 세트 안에 이제 이 봉이 들어가 있죠. 이 봉으로 오늘 기공을 하는 건데, <clears throat> 내 몸은 내가 아는 게 좋을까요? 의사가 아는 게 좋을까요? 내 몸은. 내 몸은 내가 알아야 돼요. <laughs> 첫째로. 그리고 모르겠는 거, 역부족인 거, 또 갑자기 몰라서 생기는, 갑자기 생기는 이렇게 아프고 질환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또 의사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1차적인 거는 나의 주인은 나이기 때문에 주인이 자기 몸에 대한 이게 쉽게 얘기하면 공장이잖아요. 이 공장장이 공장을 모른다는 거는 공장을 운영을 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자기가 자기 몸을 최소한 기본적인 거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최소한 자동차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그 메커니즘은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자기가 주체로 중심을 잡고 이제 새 운명을 이제 살아가는 그런 마음가짐. 그 마음가짐이 됐냐 안 됐냐 그거를 우주가 알아요. 알아서 나에게 그만한 거를 줘요. 그래서 사람은 이 몸으로 사는 것 같지만 또는 머리를 막 굴려서 사업을 하는 것 같지만 이 사람은 영이 있고 신이 있고 혼이 있고 의식이 있고 그런 무형적인 그런 그 중심, 무형의 핵, 그것이 핵이 돼요. 아주 큰 중심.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공부가 돼야 완성이 돼요. 그래서 완성된 사람이 완성된 운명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기공의 핵심은 장기, 복부, 그럼 이제 여기가 이렇게 폐장이 이렇게 되죠. 심장이 여기 있고, 심장이 여기는 폐장이 있고. 그러면 이제 늑골이 이렇게 있죠. 골이. 여기에 신궐이라고 혈 이름인데, 우리 몸의 혈 이름, 또 명칭, 한자, 이것을 파자를 하면은 다 신, 밝음, 기운, 이렇게 흐르는 거, 이런 거와 연관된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글자들이 기와 연관되어 있어. 잘 모르지만, 한글의 7, 80%가 다 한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 한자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막 우주가 나오고 기가 나오고 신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이 신명의 민족, 기의 민족이에요. 그래서 기로 몸에 다 이 기전을 이미 분석을 해 놨어요. 그 의학적으로나 천문학적으로나. 배꼽을 신궐이라고 하는데 이 신을 얘기해요. 이 신. 신이 사는 궁궐이다. 신궐. 멋있지 않아요? 예. 우리는 이걸 이제 탯줄이라고 이해를 하죠. 탯줄. 그러니까 이제 같은 생명의 줄인데, 탯줄인데, 탯줄이 끊어지기 전까지는 아이의 이제 영혼과 몸 모든 게 이제 사는 그런 줄인데, 이게 이제 출산을 하면서 끊어지잖아요. 이게 끊어지면은 탯줄이 끊어졌다고 해서 탯줄의 기능이 그런 것들이 사라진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양적 탯줄인 거예요. 양. 보여지는 양적인 개념. 그럼 요게 잘라지는 순간 이제 음적인 개념에, 여기는 양이고 음적인 개념의 탯줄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이. 음은 뭐라고 그랬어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거. 음에서 양이 나가는 거. 음이 주체가 돼서 양을 생산해 내는 거. 양은 표면적인 거, 음은 감춰져 있지만 대단히 중심적인 거. 그런 건데, 이 음적인 기운의 이제 작용이 이제 어떻게 일어나냐면, 이제 여기는 이제 어머니잖아요. 어머니가 음식이나 기로 공급을 해줬다가 이제 끊어졌으니까, 그러면은 이 다음부터 공급받는 거는 우주 어머니의 기운으로 이제 받는 거예요. 어머니는 변함이 없어요. 지금도 우리는 우주 어머니, 뭐 아버지냐 어머니냐 이제 그런 성별을 따질 필요는 없고, 어머니의 개념이 더 있잖아요. 우리 그 출생을 하고 그 모성에 키워지고 하는 그런 사랑, 그것이 어머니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우주 어머니의 기운을 지금도 우리는 받고 있고, 잠을 자도 우리가 잠을 자다가 죽을까봐, <laughs> 악몽 꿔서 잘못될까봐 <laughs> 계속 기운을 넣어주고 계시고, 계속 잠이 들면 어때요? 건강에 안 좋죠. 무력해지고. 그러니까 딱 적당한 시간에 또 깨워주고, 밥을 먹을 수 있게 알아서 또 이 시계를 달아주셔서 또 소리를 울려주시고, 이게 다 우주 어머니가 해주시는 덕분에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호화롭게 그냥 자고 먹고 아무 걱정 없이 기본 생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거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엉뚱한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이게 음양으로 이어져 있다. 배꼽, 신골, 탯줄이. 근데 이게 왜 기공과 신명, 그러니까 결국 이제 신명이 되는 게 목적이거든. 신, 머리에 있는 얼, 얼굴에 얼이 있잖아요. 그 얼이 밝아지는 거를 신명이라고 하는데, 이 신명이 밝아지면 개운이 일어나요. 뭐 그때 불이 탁 들어오면 그때 막 요이 땅 해서 짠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천천히. 눈앞에 당장 보이지 않더라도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양이 되고 음이 되는데, 이거를 바꾸는 게 좀 편하시겠네. 음은 신이고 양은 몸이에요. 몸. 응? 육신인 거지. 육신. 이 중간에 양과 음 중간에 다리가 있겠죠. 다리가 보이든 안 보이든 있어야지 연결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것이 마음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이 가장 기에 가까워.
그래서 기는 못 가는 데가 없어요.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하늘에도 가고 내 몸에도 들어오니까 기는 다 가, 어디든지. 그래서 우리가 기로 모든 곳을 다 가고 어디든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로. 근데 몸으로는 안 돼. 왜? 네 몸은 네 몸이고 내 몸은 내 몸이고. 네가 먹으면 네가 배부르지. 네가 먹었는데 내가 배부르진 않잖아. 아들이 먹는 것만 봐도 엄마는 배가 부른 거. <laughs> 그거는 이제 그냥 어머니의 마음을 얘기하는 거지. 그거는 기도 아닌 거예요. 그거는 그냥 몸이 먹는 거야. 저 사람이 먹으면 나도 먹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 내가 왜 배불러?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삼위일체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 기운으로. 이거를 육심신이라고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신명이 되려면 이렇게 올라가야 돼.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층을 패스할 수 없잖아요. 이렇게 뛰어넘을 수 없죠. 예. 그래서 무조건 거쳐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다른 수련이나 뭐 종교나 이런 것들이 다 이 신명을 얻기 위한 건데 잘 안 되고 혼란스럽고 뭐 다녔다는 사람은 많은데 실제로 이 세상에 그렇게 이어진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예? 실제로 이제 성직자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도 잘 안 돼서 의심스럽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방법은 가장 이제 효율적인 방법이고, 이 원리가 순서대로 되면은 다 돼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신앙으로만 자꾸 가니까 건너뛰는 거예요. 자꾸. 건너뛰니까 베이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건너뛸수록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 이게. 계속 있질 못해. 그게 이제 그 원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몸을 조절하며 올라가게 된다. 근데 그 몸 중에 왜 하필이면 복부냐? 복부가 탯줄이 있듯이 우리 몸의 핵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핵, 뇌도 핵이긴 하는데 이게 이제 음과 양처럼 각자의 역할이 조금씩 달라. 하지만 핵이에요. 이 머리도 없으면은 잘리면은 대체가 안 되잖아요. 다리는 되지만 이 복부 잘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둘 다 이게 핵이에요. 그래서 제1의 뇌, 제2의 뇌, 복부뇌, 영혼뇌 이렇게 양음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복부가 해결이 돼야 가슴으로 올라오고 가슴에서 정진이 되면 신명의 불이 들어온다. 복부는 어떤 구조로 돼 있냐면은 머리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신경계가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쫙 뻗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사지, 몸통, 오장육부로. 그 제일 말단에 이제 꼬리뼈가 있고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있겠죠. 요게 소장이 이렇게 있고 대장이 이렇게 해서 일로 나간단 말이죠. 요 소장이 한 6m, 7m가 돼요. 생각보다 길죠. 대장이 한 1.5m가 돼요. 그래서 이 다 합하면은 소장까지만 8m고 식도까지 합하면 이게 9m가 나와요. 9m의 장이 있는 거예요, 사람 몸에. 그래서 가장 깊숙하고 긴 장이기 때문에 병도 많고 탈도 많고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고, 독이 들어오면은 위장에서 내뿜고 대장에서 아래로 내보내기 때문에 그만큼 대단히 예민한 장기, 예민하다. 음식을 먹고 소화하고 이게 독인지 약인지 이걸 얘가 다 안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아는 게 아니에요. 제2의 뇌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뇌가 있어. 독인지 아닌지 알아야 돼. 그래야 지가 사니까. 근데 장이 예민하다. 왜 예민하냐? 신경이 여기 다 달라붙어 있거든. 다발로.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면역력 제1 창고가 이 대장, 소장 이쪽이에요. 이 면역력 하면 림프잖아요. 림프, 림프절. 이 림프절이 복부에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이쪽 가슴.
가슴에 있고 그 다음에 갑상선에 있어요. 이렇게. 근데 몸 중에서 왜 배꼽, 신골, 복부냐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 신경계가 여기에 아주 촘촘히 있다. 예, 이 대장이 그 카페트 융모 있죠. 그 융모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 있어요. 얘가 이제 소화하고 뭐 하고 그런 면역력이라든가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감지를 해. 그러니까 어떤 감지 센서 안테나이기도 하면서 얘가 스폰지처럼 흡수도 하는 그런 능력을 <laughs> 가지고 있어요. 네, 이거 자체도 생명인 거예요. 사람처럼 여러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쫙 펼치잖아요. 그러면은 아파트 33평 우리가 보통 산다고 봤을 때 그것의 세 채예요. 엄청 길다는 얘기야. 이거를 펼쳤을 경우에. 그만큼 대단히 촘촘히 있는 장기이다. 그 혈액이 복부에 이 중에서 절반이 돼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복부 배꼽 아래를 손으로 지그시 누르면 대동맥, 복대동맥이라고, 복대동맥이, 복대정맥, 복대동맥이 같이 나란히 지나가요. 거기서 맥이 뛰는 거를 이 손에서 누구나 느낄 수 있어요. 지금도 해보세요. 지그시. 그 대동맥이 여기가 제일 굵어요. 배꼽 지나가는 그 위치가. 그러니까 혈액순환, 순환이 대단히 큰 우리나라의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간다는 얘기고, 소화혈관이 크다는 얘기는 거기에 모든 기운, 소화를 해야 되고 배설을 해야 되고 또 독이 들어오면은 면역을 해야 되고, 또 생식기의 생명, 성, 이런 부분도 능력을 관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고 여기에 다 응집돼 있다. 그래서 몸을 풀려면은 복부를 풀지 않으면 잘 안 풀려요. 사이비가 아니라 그 다른데. 그러니까 어깨가 아파도 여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깨 아프면 어깨만 하잖아요.
그럼 치료 효과는 없어요. 그냥 그때 좋은 거지. 그래서 안마기가 <laughs> 500만 원짜리 안마기 <laughs> 500만 원, 1000만 원, 뭐 엄청 비싼데 <laughs> 이게 더 좋아요. 어깨 할래, 복부 할래 그러면은 한 군데만 할래 그러면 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야 배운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가 뿌리다라는 얘기야. 여기를 하면은 다 해결이 돼. 근데 그 어깨 아파서 왔는데 배를 만지네? 이러면은 잘 모르는 사람은 아, 여기 이상한 데네 하고 안 갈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그래서 어깨를 만지기는 하되 여기가 뿌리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의 생명적인 것이 다 나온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국민, 나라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 이게 가정에서 뭐 아버지가 걸려갖고 왔는데 가족 중에서 다 걸리지 않잖아요. 어떤 한 사람이 걸리잖아요. 어떤 사람이 걸리느냐? 여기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걸려요. 여기 기능이 폐장의 면역력을 같이 담당을 해. 아까 얘기했죠? 여기가 뿌리라고. 그래서 이 장, 복부, 장, 배꼽, 이쪽 주변에 있는 데는 우리가 요즘에 이제 영상이라든가 모니터링을 많이 하잖아요. 그때 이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편한 부분, 배꼽 주변 아무데나 편한 부분. 조금 아프면 그 부분은 문제가 있거든요. 그 아픈 부분은 살살살 하되 계속 하셔야 돼. 예, 주의해야 될 부분이니까. 이걸 하면은 이제 계속 21일 기공 정진을 하면은 마음이 너그러워져요. 까탈스러웠던 부분, 막 예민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양보할 수 없는 그런 집착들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마음의 기가 하는 거거든. 이 기가 잘 흐르지 않으면은 그런 운명, 그런 일, 그런 인연이 와요. 와서 여기를 꽉 조여. 그래서 여자는 이 가슴이 아파서 가슴이 시커멓게 타들어가서 갇혀 있으니까 여기서 생기는 이제 울화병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가슴으로 올라오면은 제일 먼저 효과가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고 별거 아닌데 그냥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일어나고 감동도 잘 일어나고 그래요. 이렇게 긍정적이면서 밝게 변해요. 이게 그러면은 마음의 기로 복부에서 한 단계 올라왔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돼요. 이거는 효과가 금방 나타나요. 그리고 체계적인 원리와 기전에 의해서 순서에 입각해서 기공을 하신다면은 무조건 효과가 바로바로 나타나게 돼 있어. 잠을 충분히 잘 못 잔다. 잠을 잘 자는 게 힘들다. 이거 해보세요. 금방 일어나. 지금 하잖아요. 저녁 9시에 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평상시에 12시에 잤다. 그럼 12시에 그 효과가 일어나요. 그리고 숙면이 일어나. 왜 전체가 조화가 생기니까. 조화는 얼마나 중요하냐면 지금 우리가 잘 살면서 못 사는 이유가 많이 에너지, 기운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쌓이기만 하지 흐르지를 못해요. 흐르지를 못하고 나눈다고 했죠. 육심신으로 나눈다고 했죠. 이게 고르게 있지를 않아요. 이쪽으로만 강해. 막 식탐만 강하고 막 물욕만 강하고 성욕만 강하거나 몰려 있어요. 몰려 있어. 그리고 이거를 빨리 많이 <laughs> 얻기 위해서 이 머리만 막 써. 그래서 이 부분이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이게 왔다 갔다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좋아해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제1, 첫째, 뭐든 제일 중요한 게 수승화강.